자, 본문 3 보십니다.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인데 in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전 세계의 다른 어떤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don't send, 보내지 않습니다. Their kids, 아이들을 to school, 학교에. 자, 이 문장에서 주어 동사의 수는
어,
many people이 주어고 동사는
do not send.
don't가 동사죠. 즉 주어와 동사 수는 둘 다 복수입니다.
네.
그런데 주어와 동사 사이에 지금처럼 삽입 어구 혹은 뭐지, 수식 어구가 있으면 그거 빼고 주어 동사 찾아서 수일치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기본이니까. 그래서 do 자리에 does x 하시고, 예, does x. 그 다음에 instead 동그라미 하시고 연결어 조심. instead 동그라미 하시고 연결어 조심. 대신에 이런 말이고 they choose homeschooling, 이것을 선택을 해요. Because, 왜냐하면 they are attracted. 그들이 끌어당긴 게 아니라 끌림을 당한 거죠.
네.
그래서 끌리고 끌렸다는 얘기지. 어디에? The lifestyle에. 근데 그 라이프스타일은 it allows. 그것이 허락해주는. 됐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일단은 마찬가지 라이프스타일 다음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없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that이나 which 생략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때 it은 뭡니까요?
학교에
그치, 홈스쿨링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 주시고, 이때 it은 뭐라고? 홈스쿨링을 받는다 표시하시고, 예. 그 다음에 allows 자리에 is allowed x, allows 자리에 is allowed x. 당연하겠죠. Is allowed가 되면 it is allowed는 수동태로서 완전한 문장이 되니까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하고 안 맞지. By participating in community life, 여기에 참가 참석함으로써 homeschool children은 feel comfortable, comfortable한 것을 느끼고 특히나 with diverse people, 이런 사람들과 함께. Feel이 이형식 동사니까 comfortable 자리는 형용사 보어가 들어갈 자리. 맞지? 그래서 ly 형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요. And 그리고 they can build, 그들은 build는 쌓아 올린다는 개념인데 friendship이라는 것이 목적어 자리에 왔으니까 우정을 쌓아 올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맞지? With them more easily, 그들과 함께 좀 더 쉽게. them 자리에 themselves x 하시고 them 자리에 themselves x. At family baseball games에서 kids of all ages, 자, 모든 연령대에 있는 아이들, 특히나 siblings, friends and newcomers, 이러한 아이들 play, 논대요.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and 그리고 with others, 어른들과 함께. With homeschooling, 이거를 통해서 family members have more time, 자, 더 많은 시간을 가진대요. To talk and listen, 이야기를 하고 듣는 시간이다. 질문한다. To talk and to listen. To 동사의 무슨 용법?
어,
자, 형용사적 용법 적어주시고, 형용사적 용법. 자, 그러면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한다면 명사를 뒤에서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야기하고 듣는 시간, 많은 시간을 가진다 이런 말이거든. 자, 그러면 to 부정사 용법 구분할 때 일단 지금처럼 보시면은 아까 have에다가 삼형식 동사 표시하시면은 뒤에 more time이 목적어가 되는 거지.
네.
맞죠? 그럼 삼형식이다라고 하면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는 문장, 나머지는 전부 다 무슨 처리한다? 부사 처리한다는 얘기야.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해야 될 사항은 뭐냐면 일단 목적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잖아. 맞지? 그러면 동사, 목적어, 동사, 명사 끝났지? 그럼 그 다음 자리는 원래는 무슨 자리야? 부사 자리란 말이지. 맞나요? 부사 자리인데 그런데 형용사가 될 수도 있어. 이유는 명사가 있으면 형용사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할 수가 있으니까. 되지? 그러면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왔을 때 부사적 용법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형용사적 용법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그럼 당연히 문제는 뭐겠노? 이거 구분해봐라. 요게 이제 시험 문제 나오겠죠. 맞지? 그러면 결국은 봐라. 형용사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to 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이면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합니다. to 동사 할 시간, to 동사 할 계획, to 동사 할 방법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게 수식이 안 된다 하면 뭘로 가면 된다? 부사적 용법으로 가면 된다. 됐나요? 그래서 한 번 더 결론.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 나왔을 때 그 to 부정사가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한다. 그러면 to 부정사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럼 해석은 to 동사 할 명사 이렇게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 나왔는데 그 to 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앞에 명사까지 끝 해가지고 완전한 문장 해서 뭘로 처리한다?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네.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and more time to spend. 그럼 여기서 to spend도 앞에 나온 time을 수식해주는 구조입니다. 아시겠나요? 해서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concert halls and more time to hike, ride bikes, read or think 전부 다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다. 앞에 time을 전부 다 수식해주는 구조입니다.
네.
되셨나요? Just a decade ago, not many families considered home-based education a serious option for their children. 자, considered 잘 보시오. consider 다음에 목적어가 지금 몇 개 나옵니까?
두 개지. 자, consider 다음에 home-based education이 A, 대문자 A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a serious option 요거 B로 적어주시고. 됐나요? 자, 그러면 이 consider라고 하는 이 동사 다음에 목적으로서 A, B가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잘 봐. 문장의 형식을 기억을 해보시면 동사 다음에 명사 두 개 따라 나오는 경우는 일단 사형식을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오형식도 이런 구조가 된단 말이야. 오형식도 동사 다음에 명사, 명사 구조가 될 수 있어. 그거는 뭐냐면 뒤에 나오는 명사, 즉 오형식이라고 했을 때 뒤에 이 B 자리에 오는 것은 목적격 보어 자리잖아. 보어 자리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나 형용사지. 어떨 때 명사 보어를 쓰나요? 같을 때. 그럼 2형식에서는 주어와의 관계가 같다. 오형식에서는 목적어와의 관계가 같다. 이런 말이잖아. 맞지? 자, 이제 결론 냅니다. Consider AB 라고 했을 때 이때 consider는 오형식으로 사용이 된 거야. 무슨 말이야? 그래서 자, 그러면 다시 잘 봐. 얘가 만약에 A와 B가 같다. 그 다음에 A와 B가 다르다 라고 한다면 문장 형식을 조금 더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거야. 즉 A와 B가 다르다라고 하면 이때 A는 간목이 되고 이때 B는 직목이 된다. 그러면 consider 다음에 간목, 직목이니까 이것은 몇 형식 구조다? 사형식 구조다. 그런데 자, A와 B가 같다라고 했을 때 A는 뭐가 되고 목적어가 되고 B는 목적격 보어가 된다. 그럼 이거는 몇 형식이다? 오형식. 실제로 consider는 오형식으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원래는 as가 지금 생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A를 B로 여기다라는 얘기지. 됐습니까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신다면 잘 봐. consider AB가 지금 몇 형식? 오형식 구조다라고 얘기했거든. 이거를 수동태로 고쳐봐. A가 주어로 오고 그 다음에 be considered가 되고 B가 딱 되지. 그러면 수동태 다음에 명사 나오죠. A하고 B는 어떤 관계다? 같은 관계다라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보시면은 considered home-based education이 뭐고 목적어고 a serious option이 목적격 보어인 오형식 동사가 된다. 그래서 그러면 핵심은 considered 자리에 수동태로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수동태로 쓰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명사가 하나밖에 안 나와요. 알겠죠? 여기서는 지금 명사 명사 두 개 나왔으니까 considered 자리는 무조건 능동 형태가 되는 게 맞다라고 한 것 기억하시라. 됐습니까? 그다음 for their children, but the tide has turned, returned가요? turned가 되겠네요.